광명시장 녹색버거 잡숴봤어? 코올리기부터 군인까지 카바친다는 가성비 대마왕 불복도 두 손 모아 공손해진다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 기준 이천 원. 아, 클로렐라가 뭐냐고? 자연 해독제내 양질의 단백질을 갖춘 미래 식품인에 주목받고 있는 슈퍼푸드라고 말하고 싶지만 이 알잖아. 다들 매일 먹는 것도 아니고 이 정도 먹어서는 아무런 효과가 없다는 거. 그냥 기분이지. 그래도 이왕이면 다홍치마라고 없는 것보단 낫잖아. 포실포실 클로렐라 가루 부어서 딸기 한 대 찰싹 때리고 싶은 오동통한 반죽을 만들고 나면 자비스. 이 발효부터 굽기까지 나한테 시키면 하루 일하고 추노할 것만 같은 미친 작업량을 소화하는 당일 제작 빠빠 핸드메이드. 이 폭신폭신하니 굳이 뭘 넣지 않아도 빵 그 자체로 맛있겠더라. 아, 옷걸이가 좋은데 뭘 입혀도 멋있는 건 당연지사. 그래도 뭘 입히긴 해야겠지. 케첩을 스프레이 삼아 버거 위에 그려내는 그래피티 난사하고 나면 진정하라고 살포시 덮어준 양상추 한 장, 거기에 당근, 양파, 오이, 가니쉬를 싹 뿌려주고 떡갈비 하나를 통째로 얹어주는 혜자로움까지 겸비하는 거야. 거기에 현대인에게 가장 필요한 위건강을 책임져줄 아삭아삭 칼륨 가득 양배추까지 묵직하게 넣어주고 이 마무리로다가 그래피티 한 번 더. 손이 다 보이는 포장 실력으로 햄버거 건네받아 한입 가득 베어물면 빵 안에 가득 찬 양배추 이불 속을 혓바닥으로 헤집다 보면 떡갈비를 마침내 만나게 되는 거야. 야채와 고기를 연구개로 비비다 보면은 그제서야 느껴지는 진한 머스타드. 내가 서 있는 곳이 시장인가 아닌 맥도리아인가 하는 건강한 이질감이 들어. 치즈가 없고 양배추가 있어서 그런가 햄버거라는 느낌보다는 샌드위치에 가까운 것 같더라. 대단한 맛은 아니지만 베어물 때마다 없던 추억도 괜시리 생기는 옛날 햄버거 맛의 대표격이랄까. 거기에 가성비는 끝내주니까 광명 근처 가면 잡숴봐. 자, 그러면 오늘의 맛있는 한 줄 요거 다시 안 나오나?